한우 소비 활성화와 가격 안정을 위해서 앞장서실 예, 예, 있으면 이근수 위원장님 같이 좀 묶어주시죠. 예. 예. 그 강성 위원장이 원래 오신다 그랬었는데 오늘 예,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큰 박수 한번 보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악수 한번 하시고, 악수 한번 하시고, 박수 한번 하시고, 예, 예. 예. 깃발을 좌우로 삼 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 어려운 시기에 자조금관리위원장이라 하는 그 중책의 일꾼으로 어, 지난 삼월 십사일 선택이 돼서 오늘 이 행사를 치르게 됐습니다. 그 저는 그 젊은 시절부터 선배님이 해오던 걸 몸소 그 모시고 다니면서 봐왔고 이래서 그 한치도 어디 제 개인적인 신념이라든가 이런 걸 접목해서 할 생각은 없습니다. 제 살아온 인생이 제 후배, 선배님들, 그 다음에 학계, 저는 그 정규 교육은 그 신광중학교 졸업이 최고 학력입니다. 그래서 모든 소 키우는 데 대해 가지고는 여러 가지 교육관을 통해서 배워왔고 모든 활동을 그렇게 해왔고.
전라남도 한우농가 이익 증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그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와 꽃다발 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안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직원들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시죠. 예. 예, 자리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또 이 년의 연임을 하면서 어, 좋은 거는 어, 하고 저희들이 잘못된 부분은 과감히 자조금의 목적에 맞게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잘못된 시행착오 했던 것은 과감하니 버리고 또 그 좋은 모습에 협회에 처음에 창설했을 때 모습은 우리가 이어받아서 정기를 이어받아서 가야 된다고 저는 줄기차게 외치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그 부분에서 여러 가지 오해도 있었고 또 오해 아닌 오해도 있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항상 그러한 것이 생각이 가장 깊었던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라는 거출률을 만들기 위해서 김명규 회장님한테 제가 부탁도 했고 또 같이 도와주시겠다고 처음에는 굉장히 언성 높여서 같이 싸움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명규 회장님께서 도와주셔서 이제는 백 퍼센트의 자조금이 거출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내려가 있지만 자조금을 위해서 또 농가를 위해서 생산자 단체를 위해서 봉사하겠고요. 열심히 전남의 축산특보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오 기 후반기 한우자조금 선거관리위원장으로 남다른 사명감으로 맡은 바 소임을 충실. 예, 감사패와 축하 꽃다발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한우 선물 세트 준비하셨죠? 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앞, 예, 감사패와 축하 꽃다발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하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감사패와 축하 꽃다발, 예, 이후 감사합니다. 예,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